툭툭 기사들한테 오토바이, 솔직히 아, 난 이거 랍쌍이구나. 랍산 랍쌍 기사들한테 물어보고 여기 왔을 때 이렇게 사진 보여주면서 '여기 어디인지' 물어보니까 여기 있다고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예, 여기 팀만는 그 사진 보여주면서 이게 가고 싶다고 얘기하니까 여기 델라 주더라고요. 이곳은 롱이라롱락 락카타 락카카 7 0 0바트 700바트 이다 어디가 아픈지 아픈지 사이 티나이 테니티나 여기 어. 잠깐 응? 있어 있어. 이리로 와. 마마. 여한달한달 마. 한달 2주 전에 계단에서 넘어졌어요 아, 기 어. 어 넘어는 이렇게 넘어졌는데

มีมีโรงพยาบาลไหมครับไม่ไมทำงานโรงพาบลแล้วค่ะแต่คือมาเริ่มจบจบจตอนนี้ตอนนี้ตอนนี้บ้านท่านทำมาทำมาอันนี้กี่ปีแล้วกี่ปีแล้วค่ะสามปีแล้วสา 건 아닌, 아픈 건 아닌데 그냥 놀랜는 거야 말잽 똑잽 놀랬어 장고아 어, 이거 엄청 뻔 <laughs> 상남자 어, 오빠 상... 오빠 오빠 이제 여자 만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제 남자 아니야 남자인지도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겠어 오빠 뭐라고? <laughs> <여기 왔어요. 웃음> 뭐지이지 <laughs> 어, 좁은 방에 여자 여자 세 명이 오니까 좁은 방에 등치큰 여자 세명 오니까 분잡네요. 이건 뭐라 그래? 이걸 자꾸 왜내 옆에다 놨다지 잘라고 잘라고 타마라이 타마라이 어? 침아침 맞을라고 침침아침 아, 맞을 놀래라 놀랬잖아. 폰타 나티, 코이 햄 나티, 에어라인. 음, 응. 라인 에어라인. 가짜래. 가짜래? 어. 응. 말재... 아, 재벌 또 채. 재? 진짜? 나죠 어, 허어 어, 이거 스킨십을. 어, 이거 스킨십을. 아니, 이, 이거 스킨십 아니야? 스킨십? 오금 아파 있어. 어 이거. 어, 어, 어. 아하하. 아. 아, 아. 아, 아. 아, 왜 새끼상 잘 알겠다. 아, 아파 아파. 아, 왜. 무치, 포자야. 아, 카워짤 카워짤. 와, 카워짤 쿤짤. 아, 왜 이렇게 한지 알겠어. 카워짤 카워짤. 아, 짹짹짹. 아, 아, 어, 발바닥 아프다. 어, 아. 아, 왜 갑자기 내 손을 잡은지 알겠어. 폼 까워짤 카워짤 와. 아 태국에서 공부하다가 네. 중국가서 피니쉬 네. 아 졸업은 중국에서 하고 네, 네. 스타, 공부 시작 응 타, 태국 태국 공부 끝 중국 네어가야 아, 아. 근데 갑자기 문을 닫고 나갔네 아아 아.

어, 탔어, 탔어. 어, 불, i 불이 탔어. 오우, 씨. 불라면. 오, 씨. 불라면. 오, 씨. 올라온다. 와. 야, 올라오네, 뭐가. 오. yeah <laughs>